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화진당입니다. 네, 오래간만이다. 그죠? 매번. <laughs> 네.
진짜 오래간만이세요.
오늘은 제가 이렇게 짚고 보니까 음력 8월부터 운기되는 띠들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하반기 대박나는 띠, 운기가 좋은 운기로 흐르는 띠가 조금 있어요. 반가운 소식이고 기분도 좋고 기다리시는 분도 많을 것 같아서 오늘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는 쥐띠. 이 쥐띠가 사실은 삼재이기도 하지만 자기 자신보다는 사실은 주변 환경에서 상문의 기운을 많이 끼고 계신 분들이 사실 많았거든. 그런데 그 기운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9월 넘어서부터는 그래도 운기가 든다고 보여요. 근데 지금 제가 호명하는 이 띠들은 개인 문복에 따라 다르기는 분명히 다릅니다. 근데 띠로 봤었을 때 내가 들어오는 운기를 말하고자 하고요. 쥐띠 같은 경우에는 귀인이 들어서 나를 돕고자 하는 귀인이 들어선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 귀인에 의해서 내가 조금 하는 일이 조금 원활해지고 숨통이 트이겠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소띠 같은 경우에는 하반기 8월 달부터 내가 부동산의 움직임이 강하게 보여요. 내가 잡는 문서가 크게 동한다는 말이에요. 그 사이에 내가 집이 안 구해졌다든지 뭐 가게 터전을 이전하는데 뭐가 잘 안 나왔다든지 하시는 분들은 내 가는 길 방향을 잘 제시하면 그 문서를 잡아서 내가 하는 일이 번창한다, 이렇게 보이고요. 그 다음에 범띠. 아이고, 이 범띠는 <laughs> 이 범띠들이 극과 극을 달리시는 분이 많아요. 지난번에도 이야기했지만 조상바람 타시는 분도 많으시고, 내가 잘 되던 분은 계속 잘 됐을 것이고 안 되는 분은 왜 나는 안 되는데 죽어라 했던 분도 분명히 계실 터인데 지난달부터는 사실 운기가 조금 들고는 있습니다. 이 범띠는 그 계획하고 있는 이런 것들을 준비를 했던 분이라면은 반드시 9월하고 넘어가면서부터 그 빛을 보리라고 봅니다. 그 한마디로 말하면 범띠는 그거야. 내가 노력하고 준비한 결과가 올 하반기에는 반드시 얻어진다. 이게 내년까지 이어갈 거예요. 그 다음에 내가 말해줄 띠, 토끼띠. 이 토끼띠는 사실 이 띠 중에서 어느 띠가 <laughs> 제일 좋아요 하반기 때? 그러면 토끼띠라고 말하고 싶어요. 일한 만큼 뭔가를 얻지를 못하고 항상 그만둘까 말까 하는데도 억지로 잘 붙어 계셨던 분들은 승진의 기운도 같이 보이거든. 그러니까 이분들은 명예운과 승진운이 있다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아직 내가 무슨 자격증이라든지 뭐 임용고시라든지 뭐 공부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 아니에요. 그런 분들한테도 좋은 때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업을 구상하시는 분들 또한 내가 가는 판로가 열린다고 보여요. 그러니까 이 토끼띠 여러분이 처음에 뜀박질은 좋은데 그렇게 내가 끝이 그렇게 원활하지 못해요. 알고 계시죠? 그러니까 그거 매듭만 내가 잘하리라고 생각을 하고 계획을 짜서 한다면은 하반기에는 내가 계획하는 모든 일이 잘 풀린다고 보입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용띠. 용띠는 삼재인데도 불구하고 좋으신 분이 많아요. 특히 나이 하나를 말하라고 하면 47살 용띠가 그래도 제일 좋은 운기를 받고는 있습니다. 이 용띠는 다른 것보다는 내가 뜻하지 않은 횡재수가 있다고 보여요. 횡재수가. 그러니까 내가 뭐 집을 내놨는데 생각지도 못하고 묻어놨는데 갑자기 뭐 사겠다는 사람이 온다든지, 내가 뭐 사업이 있었는데 거래처가 갑자기 누구 소개받아서 온다든지 무슨 이런 뜻하지 않는 횡재 이런 것들이 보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말한 쥐띠, 소띠, 범띠, 토끼띠 그리고 용띠 여러분, 운기가 왔어요. 받으세요. 내가 움직이지 않으면 항상 받을 수 없다고 그랬잖아요. 전심을 다해야 될 거예요. 그러면 내가 이 운기 받아서 내년에도 좋아 보입니다. 여러분 힘들 내시고 하반기에는 상반기보다 대박이 나고 이 하반기로 인해서 우리 내년에는 대박이 날 수 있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